이번 영상은 마르세이유 드라이기, 게이밍 조이스틱, NBA 이케이이십사, 이어폰, 제습기 언박싱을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마르세이유 슈퍼 사이클론 QLEW 헤어드라이어로 풍성하고 건강한 머릿결을 완성하세요. 강력한 일육공공 더블유 바람으로 모발 건조 시간을 단축하고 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핫쿨스토어 사 핑거 모바일 게임 조이스틱 트리거로 짜릿한 게임 경험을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겁게 즐기세요. 만 이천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PS4 NBA 이케이이십사 코비 브라이언트 에디션 한국어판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최고의 농구 게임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. 생생한 그래픽과 다채로운 게임 모드로 농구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닉스 이어폰 화이트 골드 ZNS-B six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칠 퍼센트 할인된 삼천오백오십 원의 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할 기회. 삼천팔백사십 원에서 할인된 지금 놓치지 말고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쿠잉전자 미니 제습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다가왔어요. 사십구 퍼센트 파격 할인을 통해 삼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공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